마이크 하나 더 줘. 켄 1월이잖아요.
아? 그치, 1월이지. 새해 복 많이 받고. 뭐 세뱃돈 줄까?
떡국, 저 떡국 아직 안 먹었어요.
뭐. 아, 뭐라고?
나 떡국 아직 안 먹었는데
엄마한테 해달라 그래.
형이랑 한 번도 같이 안 먹은 것 같아서 형이랑 먹고 싶은데.
아, 떡국 먹어.
그러니까 형이랑 떡국 먹고 싶은데.
나는 다른 팸이 있어서 미안하다.
<laughs> 아니, 떡국팸이 어딨어요, 형.
미안하다. 미안하다.
형이랑 떡국 꼭 먹고 싶은데 그거 안 먹어도 나이 먹으니까.
그리고 형 떡국 안 먹을 거야. 한 살 더 안 먹을 거야.
<laughs> 형, 나 형이랑 떡국 먹고 싶으니까 형이 꼭 나한테 제발 나랑 떡국 먹을래라고 해줘.
더더욱 안 되겠다. <laughs> 실패, 실패.
제발.
나 말하려 그랬는데. 나 말하려 그랬는데. 너가 말했어.
실패하면 이리 오너라를 계속 외치면서 사인회장 한 바퀴 돌기.